1980년대 부산의 한 법정 구석에 앉아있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억울하게 해고를 당하고 길바닥에 나앉은 노동자였습니다. 이름은 이재영. 그를 변호하겠다고 나선 이는 당시 젊은 변호사였던 노무현이었습니다. 노무현은 사건 기록을 받아들고 며칠 동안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노동법 규정과 회사의 규칙, 그리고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까지 빠짐없이 확인했습니다. 이건 법보다 힘이 앞선 겁니다. 그렇다면 저는 약자의 편에 서야겠죠. 법정에서 그는 청년의 해고가 부당하다는 것을 조목조목 짚어냈습니다. 일할 권리를 빼앗는 건 한 사람의 삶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법정에 앉아있던 청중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노무현의 노력에도 세상은 쉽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법정에서 청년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이재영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살 것 같습니다. 노무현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도운 게 아니라 당신이 옳았던 겁니다. 그 사건은 한 사람의 변호를 넘어 노무현의 삶에도 큰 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는 그 뒤로도 약자의 편에서 싸우는 변호사로 자신의 길을 더 굳건히 걸어갔습니다. 오늘 이야기처럼 여러분에게도 따뜻했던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따뜻한 기억이 더 멀리 퍼지는 힘이 됩니다.